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4장입니다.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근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나래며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본눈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6절 말씀 교독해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 세겔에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분향단과 또 생명의 속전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분향단을 살펴보면 이 분향단의 크기는 가로 세로 한 규빗이라고 되어 있죠. 이 한 규빗은 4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분향단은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성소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분향단의 목적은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 위한 것이죠. 성소 밖에도 이제 번제단이 있는데 그 번제단에는 제물, 동물이나 곡식 제물을 태워드릴 수 있는데 이 분향단에는 오직 사용하기로 되어 있는 그 향만 태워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분향단에서 태워드리는 이 향에는 이 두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대면하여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구름이나 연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 분향단의 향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죄를 가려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분향단의 향은 성도들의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계시록 말씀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지고 나왔는데 바로 그 향이 성도들의 기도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분향단의 향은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살아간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분향단은 하나님의 그 임재와 또 성도들의 기도가 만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내려오심이 있어야 되고 우리의 올려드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과의 만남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이 이 분향단과 같은 삶이 되셔서 하나님의 임재와 또 여러분의 올려드림이 함께 만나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분향단은 아침과 저녁으로 향을 태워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은 어떤 시간입니까? 가장 소중한 시간, 가장 정결한 시간, 가장 간절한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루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서 가장 소중한 시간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오늘 있었던 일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하루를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오늘의 평안을 또 안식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지켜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향을 피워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이 아침과 저녁에 향을 피워드리는 것은 우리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분향단의 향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꺼지지 아니하고 또 우리의 시간이 늘 언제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분향단은 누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 안에 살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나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으로 여기며 하나님과 연결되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을 피워 올려드린 이 분향단은 어디에 있어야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의 마음 중심에도 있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생명의 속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나 하나님 앞에 생명의 속전을 드려야만 했습니다. 이 생명의 속전은 자기의 목숨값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드려서 이 생명의 속전은 오직 이 성막을 위한, 성전을 위한 데 사용되는 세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생명의 속전을 드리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주셔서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 그래서 나의 이제부터의 삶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생명의 속전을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속전으로 드려야 할 금액은 반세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반세겔이 지금 금액으로 정확히 얼마인지는 계산하기 어렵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당시에 누구나 이 돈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부담스러운 금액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의하면 이 생명의 속전은 모든 사람이 똑같이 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라고 더 내지도 말고, 내가 좀 가난하다고 해서 덜 내지도 말고 모두 똑같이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유 있고 부자인 사람이 좀 더 내면 좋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모든 생명이 다 하나님 앞에 다 똑같이 소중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소중함이 재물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치가 내가 가진 것이 많다고 올라가거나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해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은 눈으로 동일한 마음으로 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가진 재물이나 재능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가치와 그 소중함은, 그 한 사람의 삶의 무게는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속전을 모두 똑같이 드리게 하심으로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또 내 주변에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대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에 생명의 속전을 드리는 이유가 나오는데요. 12절에 보면 인구 조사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이 번쩍하지 않습니까? 요즘 얼마나 건강에 이슈가 많습니까? 건강할 수만 있다면, 질병이 사라질 수만 있다면 뭔들 못하겠습니까? 생명의 속전을 드리기만 하면 질병이 다 깨끗하게 사라진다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아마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질병은 육체적인 질병보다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다라는 의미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육체의 질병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질병이 아니겠습니까? 육체의 질병도 잊지 말아야 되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병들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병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 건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병들지 않고 죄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우리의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구약 시대는 반세겔로 생명의 속전을 드리라고 했지만 지금은 각자가 드릴 수 있는 생명의 속전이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로 드릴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기도로 하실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시간으로 하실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몸으로 봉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생명의 속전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명이 늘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드릴 수 있는 생명의 속전 무엇일까요? 기도하시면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매일 분향단에서 향을 피워드려야 하고요. 또 매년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합니다. 왜 백성들이 이렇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 구약에서 보여주는 모든 율법과 행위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한 것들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분향단에서 향을 피워드리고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 앞에 바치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해 주시는지를 기억하며 살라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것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뜨거웠던 시간도 뜨거웠던 만남도 시간이 지나면 식어지지 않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믿음과 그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쁘게 지나가는 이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구약 시대와는 다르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피워 올려드려야 할 향이 있을 것이고 오늘도 우리가 드려야 할 생명의 속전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기도이고 또 경건의 시간이고 하나님과의 말씀의 묵상 시간일 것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며 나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분향단에서 향을 하나님 앞에 피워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심을 잊지 않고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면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 가운데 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영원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분향단과 여러분의 생명의 속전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삶의 분향단과 또 내 생명의 속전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 삶의 분향단에 꺼지지 않는 아름다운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드릴 수 있는 이 생명의 속전이 내 것이라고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며 내 생명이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치유의 손길을 부어 주시옵소서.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질병, 영혼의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치유의 빛을 비춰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깨끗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국에 있는 자녀들, 군대에 있는 자녀들, 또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꺼지지 않는 그 아름다운 향기, 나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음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험하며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산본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이 나라 민족 위에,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 위해, 다음 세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